여보님이랑 트레이더스 장보기 전 푸드코트에서 점심을 먹어요.
반마리 쌀국수.
Bake도 아예 담아야 되나? bake는 이따.
베이커리 이따 갈 때 가져가.
고구마 bake 없다.
없으면 어쩔 수 없지.
아씨. 그래, 일단 그것만 주문하자. 이거. 맨 위에.
일단
아니야, 내가 내는 거잖아. 이거. 밥값 먹는 거는.
여보, 주문 다 했는데 메뉴 또 보는 거야? 여보랑 같이 나오면 전 편해요. 멀리서 접시랑 연장 챙기는 여보.
젓가락이 없어.
여기 원래 없어.
국수를 먹어야 되는데. <laughs>
닭 반마리 쌀국수에 넣는 말린 채소 같은 거예요.
여보, 이거 쌀국수에다 넣는 거야?
쌀국수에 넣는 거래?
이거 해. 이거는 포도주스.
이거 여기 당기는 걸로 바뀌었다, 이렇게.
환타. 당겨?
이렇게. 두루두루뚜 두루두루두루 이렇게 해서 짜자자자.
빵도 크고 소세지도 크고 칠리 소스도 너무 맛있어요.
고급화됐어. 아주 그냥. 이거 고기가 타코 맛이야. 아, 그냥 제일 베이직한 거 양파 다진 거에다가 머스타드 케첩 먹고 싶었는데. 응? 우리 거 나왔다.
나왔다. 먹으래?
응? 후추 때문에 그러나?
그런가 봐.
와, 사이즈도 되게 괜찮네.
또 주셨어.
작지 않네. 작지 않아, 사이즈. 응? 이거 두 개 주셨네?
향 맡아보고
그냥 파랑 뭐 이런.
젓가락을 두 개 주네.
예쁘다. 먹어봐. <laughs> 일단 진하지 않아. 그리고 향이 어째 진하지가 않지. 아우, 짜시. 이걸 2, 3분 있다 먹으라고 한 이유를 알겠어요. 컵라면 안 익은 것처럼 안 익어서 딱딱해요. 그래서 2, 3분 있다 먹으라고 그랬나 봐요. 그리고 이거를 잘 섞어서 드셔야 되겠어요. 국물만 먹었을 때는 싱거웠는데 면이 엄청 짜요. 그래서 이렇게 잘 섞이도록.
잘 섞어서 드셔야 돼요. 아니야. 이거 왜 2, 3분 있다 먹으라고 하는지 알았어.
우러나?
그게 아니라 이게 안에 면이 그 컵라면 면처럼 딱딱해. 그리고 안에 소스가 또 묻어있어. 그래서 이거 이렇게 섞으니까 맛있어졌어.
좀 괜찮은 것 같아.
좀 진해졌어. 잘 섞어서 먹어봐봐. 이제 좀 진해졌어, 아까보다. 이렇게 먹어봐봐. 그리고 면이 딱딱해가지고 놀래. 그치, 말 우러났지.
우러나네.
이거 소스가 타코 맛이에요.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건 아직 치킨 안 먹어봤는데 치킨도 맛있을 것 같긴 해요. 아이스 커피도 시키면 여기서 이렇게 나오네. 어때 맛은? 그냥?
그냥 그냥?
먹기가 불편해서 진짜 이렇게 하나 갖고 와야 되겠다.
있어야 됐고.
아삭아삭 개운한 숙주도 듬뿍 들어있어요.
숙주도 듬뿍 있고 쌀국수 면도 야들야들하고 잘 익었나? 치킨 어떤가 맛 봐봐 자기야.
나 봐봐, 나 이거 먹었어.
로스트 치킨이래.
음.
맛있겠쥬. 삼계탕인데 한번 불에 구운 것 같아. 그런 <laughs> 맛이야. 삼계탕을 프라이팬에다 한번 구운 맛이야.
살짝 불맛을 입혔어?
그냥 아니 삶은 닭 같아. 삶은 닭을 구운 느낌?
음.
물에 빠진 닭 먹는 느낌? 여기 들어가 있다 나온 거라서 그러나? 그런 느낌이에요.
자, 드세요.
이거 여보 한 번만 이거 먹어봐봐 그래도. 응.
어.
응. 6,500원에 이 정도면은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아요. 어때? 진짜 내가 뭘 말하는지 알겠어?
음.
삼계탕 이런 건데 프라이팬에 한번 구운 것 같지?
다 괜찮네.
괜찮아?
응.
응, 괜찮아. 가격에 비해서 괜찮은 거고 맛있는 건 아니고 괜찮은 거. 야, 이거는 부부만 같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다, 야, 이거. 어? <laughs> 부부만 먹을 수 있어.
야무지게 먹으니 너무 예쁘네요.
이거나씨도 더 속력을 내서 먹습니다. 밥 먹으러 많이 오는 트레이더스 푸드코트.
겸 밥 먹으러 많이 오네.
먹을수록 조금 느끼하긴 하다.
응, 기름져.
그래도 가격으로 비교하면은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아, 근데, 음, 먹으면 먹을수록 진한 괜찮아.
잘 먹네.
그릇이 절대 작지 않아요. 양도 생각보다 엄청 푸짐하고요.
짜.
잘 먹었어? 짜? <laughs> 그지?
다 마시고 싶지만 짜서 못 먹겠어. 아우, 아우, 기름진다.
잘 먹었어?
응, 잘 먹었어.
잘 먹고 뒷정리까지 깔끔.
되게 세분화돼 있네.
마무리 깔끔하게 하고 장 보러 갑시다. 트레이더스 장보기 영상도 있어요. 재미있게 봐주세요.